안녕하세요. 황실아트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풍수 인테리어에 좋은 황금나무 액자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. 황금나무가 되게 풍성해 보이죠? 집안에 두면은 재물이 가득 모일 것 같은 그런 풍수 인테리어 황금나무 액자이고요. 황금나무 아래 크리스탈이 알알이 박혀 있는 모습이 너무 세련되고 고퀄리티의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황금나무 아래 사슴이 유유자적 뛰어노는 모습이 너무 평화로워 보이고요. 집안 거실이나 현관 입구에 걸었을 때 세련되기도 하지만 꿈의 낙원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황금나무 액자입니다. 그리고 하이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. 프레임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퀄리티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세련된 황금나무 액자입니다. 오늘은 황실아트에서 황금나무 소개해드렸습니다.